자, 지금부터 어, 십오 번 자바 알고리즘 실행 결과 맞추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어, 에디터 이클립스에다가 코드를 복사를 해놨고요. 엑셀 창을 이용해서 저는 디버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메인 함수부터 일단 출발을 하겠죠. 자, int라고 하는 자료형이 등장을 했어요. 그러면은 int라고 하는 거는 정수 자료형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괄호가 등장했기 때문에 배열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수 배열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변수 이름은 에이알알이라고 이름을 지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여기 이제 인덱스가 들어가겠죠. 네, 그래서 인덱스의 출발은 영 번부터 출발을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근데 어, 옆에 값을 몇 개를 이제 저장시키겠냐라고 그 지시를 한 거에 따라 필요한 인덱스를 나열하시면 돼요. 어, 지금 대괄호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예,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중괄호하고 이라고 숫자 돼 있죠. 그래서 정수 데이터 이 한 개를 이 영 번 인덱스에다가 저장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옆에다 표시를 해놨어요. 자, 그래서 한 개만 저장했고 끝이에요. 네. 이게 답니다. 자, 다음 줄 func 함수를 지금 실행하라 그랬는데, 어, 파라미터로 넘긴 거는 배열 에이알알을 넘긴 거죠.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좀 잘 봐둬야 되는 게 뭐냐면은, 원래 여러분들 이제 C 언어를 제대로 좀 공부하신 분들은 사실 이제 그 주소라는 개념을 이제 사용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 이 주소를 지정할 때 보통 우리가 이제 별 키워드를 이용해서 포인터 기술을 사용을 하는데, 근데 자바에서는 포인터 기술이 없습니다. 네. 자바는 어, 별 키워드 사용을 하지 않죠. 예. 그래서 별 기호, 기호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물론 이제 곱하기 연산 목적으로는 쓰지만 포인터 개념이 여기서는 쓰이지가 않죠. 네, 없어요. 근데 이 예제 코드가 지금 되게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여기서 어, 주소를 정확하게 어, 가리키는 개념이 이 지금 예제 문제에, 시험 문제의 기출 문제로 등장을 한 겁니다. 자, 일단 볼게요. 어, 배열 자체를 이렇게 에이알알을 지금 파라미터로 이렇게 넘겼잖아요. 자, 그러면 이걸 넘겨받는 쪽으로 가서 봐서 보면은 func 함수에 지금 파라미터가 어, int a로 돼 있죠. 아, 물론 이제 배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 a라는 배열이 바로 하는 역할이 에이알알 배열 객체를 넘겨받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단순히 그냥 여기 그럼 이 배열에 저장된 값을 넘겨주기만 하고 끝이 아니라 이게 메모리상, 그러니까 램에 아, 그 이제 메모리 위치가 있겠죠. 저장 공간에서 뭐 그냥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볼게요. 공엑스 어, 한 뭐 공공, 어, 일일 번지라고 할까요? 어, 그냥 이렇게 할게요. 예, 공공일일 번지에 지금 같이 매칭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에이알알 배열과 이 int a 배열이, 이 a는 이제 func 함수 내에서만 존재하는 지역 변수 개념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일단은 같은 이 저장 공간 공공일일 번지를 가리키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케이. 자, 어쨌든 배열을 넘겨받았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여기로 넘어가겠죠. 자, 그럼 요, 우리가 당연히 여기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보통 이제 디버깅을 할 때 여기다가 A 배열을 똑같이 이렇게 뭐 해놓고 여기다 영 번 한 다음에 인덱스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다가 데이터 이를 이렇게 해놓고, 맞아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어, 이걸 뭐 그려 놓으셔도 되고 안 그려 놓으셔도 되는데 그래도 그려놓고 하는 게 그래도 좀 정확하긴 하니까 어쨌든 예, 지역 변수 A 배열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줄 볼게요. 중괄호 안에 들어갔더니 A의 영 번지라고 했으니까 데이터 이를 가리키는 거죠. 이, 이 데이터를 플러스 플러스 하라는 얘기는 일 증가시키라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이에서 일 증가시키니까 삼으로 얘가 어, 매칭이 되면서 동시에 어디도 바뀌냐? 아까 주소 개념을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에이알알 배열도 같이 삼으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주소 개념으로 같은 위치를 지금 저장 공간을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향후에 이거와, 이거와 같은 똑같은 문제가 또 나왔을 때 대응을 잘 할 수 있겠죠. 맞죠? 네, 그래서 에이알알 배열도 삼으로 같이 바뀌게 된 겁니다. 이 구간을 실행을 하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볼게요. 어, 여기 뭐라고 했냐면은, 뭐, A라는 지금 이 변수에다가, 예, 배열 변수죠. A에다가 뭘 하라 그랬냐면은, new int라고 했잖아요. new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보통 원래 생성자를 뭐, 이렇게 함수로 해가지고, 어, 보통 객체에 이제, 어, 대입할 때, 음, 저장할 때 보통 쓰는 키워드가 맞죠. 뭐 그 용도로도 쓰는 게 맞는데, 배열 생성도 됩니다.
네, 배열 생성도 가능해요. new 키워드가 뭔가를 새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기서는 배열을 뭐 만든다 해가지고 그래서 int 정수 어, 자료형의 배열을 이렇게 지금 만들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는 거죠. 새로 만드는데 거기다가 무슨 데이터를 넣었어요? 오라는 정수 데이터. 오 정수 데이터 값을 배열에 저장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엄밀히 따지면은 그렇게 되는 거죠. 어, 잠깐 좀 또 주소 개념을 또 들먹여야 되는데 이 A 배열이 어, 결국에는 이제 그 다른 주소, 메모리의 주소에 또 생성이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자, 이런 거예요. 지금 아까 기존에는 이제 공엑스 공공일이를 이, 이 두 개가 서로 가리키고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지금 A라는 그 지역 변수를 어, 배열을 지금 다시 생성해서 지금 A 쪽 어, 배열 객체에다, 배열 객체라고 할게요. 예, 거기다 지금 저장시킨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램 저장 공간에서 공엑스 뭐 공공이공 뭐 이런 번지로 다시 이제 또 재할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저기 어, 데이터 이 삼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로 주소가 매칭되는 거예요? 이 공엑스 공공이공 번지에다가 매칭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그렇게 됩니다. <laughs> 예, 그냥 주소는 그냥 제 마음대로 그냥 만든 거예요. 원래는 사실 뭐 저기 뭐 비주얼 스튜디오처럼 막 어, 포인터 개념을 쓰는 거였으면 메모리 창 띄워놓고 막 디버그하면 막 그렇게 확인이 가능한데, 어, 우리가 시험장에서 컴퓨터 사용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냥 제가 마음대로 그냥 주소를 이렇게 매스, 그냥 무작위로 매칭한 겁니다. 어, 이렇게 지정이 됐다. 예. 자, 그러면은 어, 이제 이 A 배열 객체는 결국에는 얘랑 매칭이 되는 겁니다. 이거. 예. 이제부터 A 배열은 이 여기 이 공공이공 번지하고 매칭이 된 거예요. 예, 아시겠죠? 기존에 있는 에이알알은 어디? 그렇죠. 에이알알은 공공일일 번지하고 매칭이 되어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오케이. 처리가 끝났고요. 자, 이제 func 함수가 종료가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보통 이제 여러분들 <laughs> 알고 있기로는 함수가 원래 종료되면 이 지역 변수를 사용했던 이 A라는 이 객체, 뭐 배열이라고도 하고 어쨌든 A라고 그냥 변수로 할게요. 얘는 이제 존재가 사라지게 되겠죠.
사라지죠. 이게 남아있을 리가 없지. 왜냐하면은 저 함수가 종료됐으니까 사라진단 말이에요. 존재가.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다시 func 함수가 실행이 종료된 메인 함수 위치로 되돌아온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줄 봤더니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그래서 출력을 하라 그랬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출력을 이제 수행을 할 겁니다. 자, 출력을 어, 수행을 하려고 봤더니 대상이 에이알알의 영 번지죠. 그럼 에이알알의 영 번지니까 삼이라는 데이터를 출력을 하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최종 결과는 삼이 나옵니다. 자, 이 알고리즘 코드 굉장히 어, 자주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기로는 어, 주소의 개념은 어, C 언어에서만 쓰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 자바에서도 오늘날 현재 어, 이 주소에 대한 개념을 이렇게 똑같이 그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굉장히 중요한 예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